요즘엔 척추 수술을 하더라도 예전처럼 피부를 크게 절개하지 않고 내시경으로 비교적 간단하게 해결합니다. 대신 절개창 개수에 따라서 방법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건강 삼육오에서 자세히 짚어봅니다.
허리 디스크를 흔히 시간이 해결해주는 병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통증이 줄어드는가 싶다가도 어느새 심각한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자연적으로 낫는다는 것은 의학용어로 자연경과라 얘기하는데, 허리 디스크 병은 대체로 자연경과가 양호한 편입니다. 아, 하지만 이제 그 통증이 있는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보존적 치료, 즉 다시 말해서 수술 아닌 방법으로 통증을 조절하면서 그 자연 치유를 해야지, 그러지 않으면 통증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허리가 아플 때 무조건 수술을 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덮어놓고 수술을 거부하는 것도 해결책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요즘엔 꼭 필요한 부위만 절개해서 후유증은 줄이고 수술 정확도는 더 높였습니다.
척추 내시경은 엄밀히 얘기해서 수술입니다. 어, 수술이지만 우리가 시술처럼 절개창이 거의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조직 손상이 적고 재활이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수술 시간도 한 시간 안쪽으로 줄면서 부분 마취가 가능해졌는데요. 수술 부담이 컸던 노년층이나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의학 기술과 어떤 기구의 발달로 인해서 대부분의 어떤 허리 디스크나 협착증은 척추 내시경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척추 내시경술은 척추관이 좁아지는 증상을 비롯한 대부분 척추 질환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단방향 수술은 한 곳만 절개해 내시경관을 넣어 치료하는데요. 양방향보다 수술 기법이 떨어진다는 건 오해입니다.
각각의 어떤 술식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 단방향은 이제 조직 손상이 아무래도 한쪽 방향이기 때문에 적고요. 하지만 어떤 술식의 어떤 적응증에 조금 제한이 있습니다. 양방향은 아무래도 술식의 어떤 적응증이 넓지만 아무래도 두 개의 구멍을 이용하기 때문에 어떤 이제 조직 손상이 단방향보다는 조금 있는 편이고, 어, 하지만 결론적으로 단방향을 할지 양방향 할지는 어떤 환자분의 어떤 질환과 어떤 수술자의 어떤 그 판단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허리 디스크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최신 기계를 사용하느냐보다 경험이 많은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입니다. 특정 치료법을 강요하기보다 나에게 적합한 치료 노하우를 갖추고 있는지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